<laughs> 어서오세요. 조니 꾸락언니. 자, 과장님. <laughs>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팔로우는 사랑입니다. 버섯 사세요. 참송이 버섯입니다. 버섯 드시면 피부가 일단 뽀얘져요. 저 보이시죠? 비타민 성분이 많기 때문에 피부가 되게 뽀얘지고, 아니 이렇게 <laughs> 아유 다 이쪽으로. <laughs> 구독, 구독, 좋아요. 꼬리꼬리. <laughs> 아, 진짜. 버섯 사세요. 참송이 버섯입니다. 자, 버섯 사세요. 참송이 버섯입니다. 아니, 거기, 여기 그립은 필터가 좋아요. 왜 어두운지 모르겠어요. 왜 어두운지 모르겠네. 제가 설정을 잘 못한 걸 수도 있어요. 일단, 그렇죠? <laughs> 버섯 사세요. 참송이 버섯입니다. 자, 두 개 동시에 움직여 봅시다. 아, 나는 할 수 있어. 난 멀티야. 더 환하게 보면 하네. 감사합니다. 아우, 감사합니다. 코다리 사장님. 이제 이거 다 이제 유행한다. 이제 봐. <laughs> 제가 몇 가지 팁을 드릴 수 있는데요. 이거는 제가 교육에서 받은 거라서 몇 가지 팁이에요. 한꺼번에 두 개를 할 수는 있는데 어떤 거는 되고 어떤 거는 안 돼요. 근데 요렇게 두 세트는 돼요. 요렇게 두 세트는 된다고 제가 들었기 때문에 제가 시작을 한 거예요. 얘 말고 다른 거랑 그립은 같이 안 돼요. 임미지님 어서오세요. 송이 송이 참송이 언니입니다. 버섯 사세요. 참송이 버섯입니다. 그렇죠. 예, 맞아요. 근데 코다리 사장님 안 넘어도 되는 방법이 있어요. 저는 안 넘어도 했어요.
안 넘어도 했어요. 전에 거. 이제는 그거를 겸하지 않고 그냥 넘었기 때문에 하는 거고. 아, 네. 있어요. 제가 나중에 그거 하나 제가 연락처가 없네요. <laughs> 하여튼 보내드릴게요. 그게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없을 때 여기서 보니까 이상해. 난 알지. <laughs> 네, 알려드릴게요. 그렇게 해서 조금 그렇게 하면서 조금 늘려서 50명이 넘었을 때 딱 연락처 있어요. <laughs> 저도 있죠. <laughs> 있죠, 저도. 제가 이제 넘겨드릴게요. 자, 이제 유행해. 이제 유행할 거야. 자, 버섯 사세요. 참송이 버섯입니다. 100% 국내산 참나무 베이지로 직접 재배하는 참송이 버섯입니다. 당일 수확, 당일 발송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. 배송 직전에 따기 때문에 신선도 걱정 1도 안 하셔도 됩니다. 믿고 드십시오. 저희 참송이 버섯은 제가 재배해서 배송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. 버섯 사세요. <laughs> 그쵸. 아니 근데 언니 내가 다른 데는 다른 아이디인데 요거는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가야 돼. 그리고 뽀샤시 안. <laughs> 아니 어느 정도길래 어두워? 내가 내 거를 봤을 때는 별 느낌이 없거든요. 다시 제 방을 봐도 별 느낌이 없는데 이게 이렇게 누가 봐줘서 얘기를 해줘야 돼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금 내가 상황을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. 아, 맞다. 아, 진짜로? 그 정도야?